안녕하세요. 서울시 교육감 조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
꿈터뷰 시작합니다. 학창 시절에 어떤 학생이었나요?
예, 학창시절이 정말 별 볼 일 없는 샌님 같은 학생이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제가 교회를 열심히 다녀서 학교, 교실하고 도서관, 그리고 <laughs> 교회 가는 것밖에 거의 없었어요. 참 너무 무미건조해서 지금은 후회가 많습니다.
교회 오빠이면 여학생에게 인기가 많았나요?
<laughs> 아니, 인기가 있어 보려고 노력했는데 인기가 거의 없어가지고 굉장히 그 콤플렉스를 많이 갖고 있었던 학생이었습니다.
학창 시절 좋아했던 과목은?
어, 학창시절은 제가 체육을 가장 좋아했습니다. 중학교 삼 학년 때 저희 그 체육 선생님하고 도덕 선생님이 같은 분이었어요. 지금은 뭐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덕 시간이 오면, 아, 이 도덕 시간에는 체육하고 다음 체육 시간에 도덕합시다. 좀 바꿔서 하십시오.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도덕 시간에 체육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정작 체육 시간이 오면, 아, 체육 시간엔 체육을 해야 되지요 하고 졸라가지고 또 체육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고등학교 입학시험이 있었는데 도덕 문제만 세 문제 틀려가지고 고등학교 시험에 전기를 떨어지고 후기로 갔습니다.
학창 시절 기억나는 선생님이 있다면?
어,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황정순 선생님이 저는 기억이 나요. 왜냐하면 제가, 어, 어머님이 다섯 살 때 일찍 돌아가셨거든요. 근데 학교에서도 정말 나름 착한 학생으로 열심히 공부하고 가정방문을 하셨는데 제 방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돈하고 깨끗하게 있는 것 같으니까 저에게 참 어머님도 안 계셔서 돌봐주지도 않는데 네가 참 대단하구나. 학교에서도 이렇게 열심히 혼자 공부하고 하는 게 너무 대견하구나 하는, 어, 격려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큰 힘이 됐습니다. 사실은 아마 요즘도 선생님이 아이들의 이렇게 자존감을 살려주고 세상에 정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존재라는 걸 알려주시는 선생님이 아마 아이들에게 큰 인상으로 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본인의 학창시절과 지금 학생들의 생활을 비교해 본다면?
당시에는 어, 학교가 중심이었고 학교, 학교 바깥에서 이렇게 볼만한 거나 재미있는 것들이 많지 않았는데 지금은 뭐 어떻게 보면 한눈 팔 일도 많고 재미있는 일도 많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학 입시를 위한 그 공부가 너무 치열해져서 또 한편에서는 요즘 학생들이 좀 안쓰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그동안 꿈터뷰에 출연해주신 분들이 교육감님께 궁금한 사항을 질문하겠습니다.
교육감님이 좋아하는 요즘 아이돌은 누구인가요?
대세에 편승하려고 비티에스를 좋아하고 있습니다. 대취타를 부른 슈가 같은 경우 아주 좋아합니다.
기억 속 최애 아이돌은 누구인가요?
<laughs> 저희 때는 뭐 윤복희, 윤항기, 뭐 양희은 씨 노래야 뭐 저희가 너무 좋아했는데 뭐 아이돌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저희 그 당시 세대에게는.
직접 <laughs> 한 소절 불러주시거나 쳐주실 수 있나요?
저는 사실은 안치환을 좋아해가지고 안치환이 옛날에는 테이프, 그 다음에 씨디 이거 뭐 제가 거의 다 사서 집에 있는 이제 그런 상태입니다. 뭐 안치환의 최근 노래 뭐 북한강에서 이런 것도 좋아하고 어 뭐 내가 만일 이런 노래 있죠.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그대 가슴에 뭐 이렇게 <laughs> 하는 거죠.
교육감님이 연주할 수 있는 악기가 있나요?
초등학교, 중학교 때는 이제 저희 때는 뭐 피리, 아코디언 뭐 이런 거 많이 불렀고요. 지금은 이제 뭐 기타 같은 거 좀 연습해 보고 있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, 예, 예, <laughs> 예, 예, 예. 뭐 거의 초보적인 수준이지만 제가 한 곡 뽑아보겠습니다. <laughs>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 어머님께 음, 뭐 이 정도로 하죠. <laughs>
도전하시고 싶은 옷이 있다면?
예, 옛날에 그 킹스맨 있지 않습니까? 킹스맨에서 수트를 신사복 정장을 촥 빼고 이렇게 하는데 저도 언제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
교육감님께서는 도전해보고 싶으신 헤어스타일이 혹시 있으세요?
김칠두 선생님 있지 않습니까? 은퇴 후에 모델로 성공한, 하, 저도 은퇴 후에 모델 김칠두 선생님의 장발 <laughs> 패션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자녀분께서 빨간 색깔을 하기 위해 탈색을 하신다고 하면은 교육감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
아, 수용하고 싶진 않지만 뭐 <laughs> 자유니까 받아들여야 되겠죠. 전에 박노해 시인이 저한테 이 노란색으로 물들여봐라. 그것도 안 되면 이 앞머리에 한 서너 개의 모발이라도 노란색으로 물들여봐라. 그러면 세상이 달리 보이고 학생들을 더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이다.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실험을 못했습니다.
꼭 키워보고 싶은 반려동물이 있으신가요?
포메라니안이 있지 않습니까? 굉장히 조그맣고 귀엽고 흰색으로. <laughs> 뭐 언젠가 혹시 기회가 되면 한번 포메라니안을 키워보고 싶습니다.
교육감님은 어떤 요리를 제일 좋아하세요?
뭐 저는 새우버거를 <laughs> 좋아하는데요. 리아도 있고 최근에는 맘스의 새우버거 같은 거 좋아하는데 제가 또 콜레스테롤 수치가 뭐 높아서 의사 선생님은 새우를 먹지 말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언제나 갈등하고 있습니다.
직접 해보신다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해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신가요?
저는 세계의 그 각 분야의 석학들, 특별히 예를 들면 교육 분야의 석학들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사회교육과 관련된 최고의 지식인들과 제가 이렇게 질문하고 대담하는 그런 시리즈, 어, 영상을 좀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
크리에이터란 직업에 대해서 교육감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.
예, 크리에이터는 뭐 요즘 굉장히 유망한 직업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저는 가장 핵심이 창의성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세상에 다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상상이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저는 우리 학생들이 그런 정말 상상력 풍부한 크리에이터 그리고 다종다양한 그런 직업에도 많이 진출했으면 좋겠습니다.
교육감님이 직접 누군가를 변호한다면 가장 자신 있는 분야는 무엇인가요?
예, 저는 뭐 혐오와 차별이 없는 다양한 외국인들과도 외국인 근로자와도 혐오와 차별 없이 공존하는 사회를 꿈꾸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혐오와 차별을 당한 외국인 근로자가 있다면 제가 잘 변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교사와 의사의 공통점이 있다면 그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예, 그건 아마 사람을 대상으로 한, 인간을 대상으로 한 직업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진단하고 처방한다는 점에서 저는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
앞으로 다시 인생을 산다면, 그 다시 고등학교 이 학년이 올라갈 때가 돼서 문과와 이과를 선택해야 된다면 다음 생에는 어떤 과를 선택하시겠습니까?
<laughs> 저는 문과와 이과에서 당연히 문과형 인간이기 때문에 저는 다시 태어나도 문과로 갈 것입니다. 어, 과학이나 수학, 이과형 과목들이 너무 낯설고 힘들어요. 여전히 굉장히 힘듭니다. 저는 다시 태어나도 문과로 가고 싶습니다.
손녀, 손자를 데리고 미술관, 과학관 두 개의 옵션 중에 하나를 골라서 가야 된다. 그러면 어디를 가시겠습니까? 제가 과학관장이란 것을 염두에 두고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미술관을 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미술의 역사를 사회의 역사하고 이렇게 대비해서 예술과 사회를 연관시켜서 보는 그런 걸 좋아하고 또 손주들한테 그런 설명을 해주고 싶습니다. 죄송합니다.
끝으로 우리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따뜻한 한마디는?
뭐 진부한 얘기일지 모르지만 저는 큰 꿈을 가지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. 꿈의 크기만큼 우리가 변화해 갈 수 있고 발전해 갈 수 있습니다. 꿈은 저는 미래의 나를 상상하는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그 미래의 나를 상상하면서 현재의 나를 변화시켜 가는 거죠. 거기에 꿈의 위치가 있습니다. 우리 젊은 학생들, 청소년들이 큰 꿈을 갖고 그 꿈을 향해서 도전하기를 소망합니다.